준비됐어. 가볼까? 수가 많아도 문제없어. 포기하지 않아. 깨어나라, 밤의 서광이여. 단번에 섬멸하겠어.
대상 확인. 퐁! 추가 반응이 남았어. 설계 완료. 검증 개시. 최종 실험 단계 돌입. 스마일캣 전방 화력 투사 개시. 클리어.
가볼까? 받아보시지. 짜잔! 준비되셨습니까? 달림의 힘을 느껴보라고! 우리의 승리에 올인하겠어. 이제 슬슬 마무리를 보여줄게. 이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운명. 받아들이는 게 좋아.
이럴수록 선생님 형량만 늘어나요. 저항을 멈추세요. 오늘자 행운의 도넛은 딱히 좋아하진 않지만 필요하니까. 죽든 살든 선생님은 저와 함께 갑니다. 협상 시도는 이걸로 끝이에요. 침입, 침입, 침입! 도망치면 안 돼. 도망치면 안 돼. 물러서세요. 어디 보자. 고객님께서 기다리던 답장이 왔답니다. 이게 배달부의 히든 카드. 주소 확인, 수신자 확인, 우표 확인. 소포 왔어요. 지금 행동하면 최고의 결과가 나와요. 조준, 예! 제 계산은 틀리지 않아요. 관측대로라면 지금 전력으로 갑니다. 초집중 모드. <laughs> QED 증명 종료예요.
맡겨만 주세요. 따끔할 겁니다. 정 그렇게 나온다면야 교육이 필요하겠군요. 이젠 힘을 숨길 수 없겠네요. 얼마 걸리지 않을 겁니다. 피어나라.
걱정 말거라. 나잖아. 재단해줄까? 용족을 얕봤겠다. 대기업 맛 좀 봐라. 이제부터 진짜니까. 나 진짜 화났어.
간다! 켈베로 힘!
몸 좀 풀어볼까?
박살내주마!
시작해볼까?
똑바로 서! 후! 오, 가자고!
깐죽깐죽 되기는.
하! 날려보내주마!
견적 필살 돌격! 돌격 태세 준비. 맞서 싸우겠습니다. 약진, 약진, 그리고 약진! 흐름을 바꿔야겠군요. 전력으로 갑니다.
솜씨를 뽐낼 때인가? 못 피할걸? 어떻게 할까? 꿰뚫어주지! 하! 한 발이면 충분해. 비장의 한 발이 남아있었지. 어마어마한 녀석이네. 전리품이 쏠쏠하겠어.
제 검으로 꿰뚫어드리죠. 물론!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뚫고 나아가겠습니다. 모나스테리의 검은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 배운 대로 하면 돼. 공국의 역사가 깃든 검술, 똑똑히 보여드리죠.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자! 전선을 유지하세요. 물러나라. 높이 든 방패는 곧 긍지이니. 공방일체. 소의 기치를 높게 걸고 제가 선두에 설게요. <laughs> 하늘 높이 솟아오른 성벽과 같이.
꼼짝 마세요. 당신이 범인이죠? 꼭 붙어 있어야 해, 토끼씨. 내가 고쳐줄게. 걱정 마. 토끼씨, 준비됐지? 맡겨달라고? 알았어. 부탁해, 토끼씨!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제 앞으로 음과 양의 조화 피어나소서. 업보를 치러야 할 때입니다. 생과 사 표리일체. 당신의 업보 청산하겠습니다.
내 차례인가? 어이 자식아! 손 좀 봐줘야겠구만. 곱게 꺼져버려! 야! 끝장을 보자고! 누가 최곤지 가려보실까? 자, 치킨 레이스 개시다! 먹어라!
<laughs> 맡겨주세요. 바람이 좋네요. 실력의 힘을 담아 올가맬 거예요. 얍! 별빛이 우리를 비추네요. <laughs> 최선을 다할게요. 경이로운 대자연을 마주하세요.
이대로 잠들어 버릴까? 믿고 있을게. 아, 우리 차례야. 가라, 토토. 너로 정했어. 자유시간은 스스로 만드는 거야. 토토, 내 마음 알지?
만리를 날아가는 봉황처럼.
공국의 적은 어디에 있죠? <laughs> 터무니없는 거래 조건. <laughs> 위기에 투자해라 라는 말이 있죠. 아직 쓰러지면 안 돼요. 슬슬 시간이 아깝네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각오는 되어 있겠죠. 모나스트리아 영원하라! 야!
제 차례군요. 반박자 빠르게! 자, 숨을 고르고 조금 강도를 높여보죠. 이걸로 제 2막입니다. 이걸 보이는 이상 살려보낼 수 없겠네요. 맹금의 사냥!
키라한테서 눈 떼면 안 돼. 아파도 참아. 단장은 키라만 믿어. 귀찮게 군 벌이야. 불만 없지? 운명의 힘인 거야? 걸리적거리는 녀석이 있네. 죽어줄래?
가볼까요? 꿰뚫어라. 어려운 상대는 아닌 것 같네요. 너무 원망하지 말라고요. 압도적인 힘을 느껴본 적 있나요? 보고 싶나요? 진짜 힘을. 탐식에서 봉인 해방.
쾅.
이렇게 무너지면.
이거 아파. 처음엔 가볍게. 다음은 전력으로.
잠들 시간이야. 어둠 속의 안식을. 새겨도 삶의 마지막 풍경이니까.
분쇄하겠다. 하늘에서 죽음을 부숴줘라!
저도 도와드릴게요.
별의 가호가 있기를.
자, 받아들여라. 어리석구나. 바꿀 수 없는 필연의 흐름. 모든 것에는 끝이 존재하리라.
공허 속으로 잠겨라.
심판은 언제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법.
제발, 제발, 이 지긋지긋.